방위사업청이 포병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대포병 탐지레이더의 발전을 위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9일 방위사업청이 육군 지상작전사령부에서 북한의 잦은 도발과 위협에 따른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대화력전 핵심 전력인 대포병 탐지레이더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대포병 탐지레이더 발전·소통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합동참모본부와 육군, 해병대 등 소요군, 방산업체 등 관련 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세미나는 대포병 탐지레이더의 과거, 현재, 미래, 현재 추진 중인 대포병 탐지레이더 사업 추진 방향, 인공지능 적용을 통한 탐지 정확도 향상 등 3가지 세부 주제 발표에 이어 종합 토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LIG넥스원 김현 수석연구원은 대포병 탐지레이더 변화 과정과 최근의 기술 발전 동향 등을 소개했습니다. 방사청 대화력사업팀 김민수 중령은 무기체계의 효율적 운용과 강한 전투력 발휘를 위한 무기체계 필수 기능인 안전성과 운용자 편의성, 상호 연결성, 디자인, 국방 규격을 4단급 대포병 탐지레이더 체계 개발 간 적용할 사례 등 관련 사업 추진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오늘의 세미나의 화두라 할 수 있는 대포병 탐지 레이더의
육군 분석평가단 김선진 중령은 군단급 대포병 탐지레이더 전력화 평가 후속 조치로 추진 중인 탐지 정확도 향상 방안으로 AI와 4차 산업혁명 기술 적용을 제시하고 그 구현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 우리 군 대포병 탐지 레이더의 과거와 현재를 재조명하고 AI 및 빅데이터, 유무인 복합체계 구축과 같은 미래 발전 방향을 설계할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나아가 국방 경쟁력과 경제 발전에도 이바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방사청은 군단급 대포병 탐지레이더에 대한 국내 개발을 완료해 전력화했고 4단급 대포병 탐지레이더는 표적 탐지 능력과 생존성 향상을 목표로 연구 개발이 진행 중이라며 미래 방산시장 대비를 위한 역량을 키워 세계 일류 무기체계로 도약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